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나노엔텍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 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그리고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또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과 충분하게 소통하기 위해서 또 주주방도 개설해서 운영 중에 있으니까 잘 들어오셔서 입장하시고요. 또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나노엔텍 주가 이름이 여러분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한번 크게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 나와줄 때마다 주가는 상승 이렇게 했었거든요. 마찬가지죠. 최근에 이렇게 몰릴 때도 있었는데 한번 저점 찍고 난 이후에 크게 한번 상승을 했었고 좀 미끄러져 내려오는가 싶더니 말아서 올라가는 가운데 잠시 털고 난 이후에 조정 뒤에 바로 또 크게 급등 나와줬습니다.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상한가 갔거든요. 자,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전일 대비 29.88%나 크게 올랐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거래량 이렇게 터져주면서 주가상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가장 큰 이슈 중 하나가 바로 뭐겠어요? 오늘 하루 종일 이 비만 치료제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고 여기에 중심에 누가 있다? 위고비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이 나노엔텍은요, 위고비의 생산 협력 부각으로 주가 크게 오늘 급등세를 보여준 건데, 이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생산 차질 해결하기 위한 이 바로 써모피셔 협력사로 주목을 받으면서 이 글로벌 비만 치료제 수요 급증 속에서 이 나노엔텍의 핵심적인 공급 역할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나노엔텍이 공급한 기계가 위고비 생산의 핵심이고요. 계속적으로 그 기계의 소모품 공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위고비 제품 생산에 협력하는 거고, 이 나노엔텍의 기술이 위고비 생산이 뭐예요? 결정적인 겁니다. 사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잘 찾아보면요. 자, 이런 분위기로 간다면, 자, 지금의 나노엔텍은요, 최소 몇 원상 갈까라는 지금 질문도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내일도 당연히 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52주 신고가 다시 한번 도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지금 위고비를 생산하는 이 서포피셔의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거든요. 나노엔텍이. 이미 앞서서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두바이 국제진단 의료 전문 전시회 호평받은 바가 있었어요. 이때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에서 인정받은 것만큼 이 성장 속도가 더 빠른 이 중동 시장 개척에 지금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래서 나노엔텍이 더 크게 흑자로 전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시작인데요. 앞으로 여기서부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자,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지요. 그래서 정보는 뭐다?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여러분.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다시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지금 보셔야 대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뭐예요? 나노엔텍 측에서도 급하게 준비하는 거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더 큰 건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미리 좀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당장 이번 주 내가 어떻게 또 사고 팔아야 되는 것인지 감이 오실 텐데요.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 중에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제가 정확하게 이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짚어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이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정보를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나노엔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요. 자, 정보 무료입니다. 문자로 나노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 선택 그리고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할까요? 그렇죠. 예, 피드백이 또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금 후회하십니다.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노엔텍이요. 비만 치료제 위고비 생산 협력 부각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주가 상승, 바로 비만 치료제 위고비를 생산하는데 나노엔텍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지금 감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강한 매수세가 현재 더 크게 몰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이 노보노디스크가 개발한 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크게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여기에 나노엔텍이 이 써모피셔의 소모품을 공급하는 협력 업체로 이번 생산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이 써모피셔 관련해서 위고비 생산에 기여하고 있는 나노엔텍 기술력 자체가 여러분 이번 공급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특히 위고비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요. 전 세계적으로 비만 치료 수요가 급증하면서 지금 매출 또한 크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노엔텍이 기존에 이 생산 파트너의 생산 차질로 인해서 이 대체 공급망에서 핵심 파트너로 부각되는 가운데 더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관심이 예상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상한가를 가더라도 한편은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마음이 흔들리거나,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여러분 예측하시거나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차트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차트의 흐름상 일단은 중요한 것보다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말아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잠시 조정 거치고 바로 크게 급등했죠. 52주 신고가를 또다시 경신할 수 있을 만큼의 역대급 재료가 이렇게 현재 대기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굉장히 지금 중요한 타이밍에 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딱히 보실 만한 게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중요한 것보다 요즘은 주식시장과 관계없이 이렇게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더 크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없어지니까 조금만 떨어져도 못 버티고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아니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주가를 띄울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나노엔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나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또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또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더 크게 여러분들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또 이 주주 소통방도 바로 운영 또 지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니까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